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합니다. 박윤국 포천시장은 17일 관계부서 실국과장과 출입기자 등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청 대강당에서 시정 전반에 걸친 중요 현안 사업에 대해 박윤국 시장이 80분간 언론 브리핑을 실시했습니다. 송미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날 박윤국 시장은 인사말을 통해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발병으로 경기 북부 지역을 위해 힘써준 관계 공무원과 유관단체 시민단체에 고마움을 전하고 앞으로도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시정 업무 브리핑에서는 현재 추진 중인 신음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포천터미널 공원화 사업, 고모리 디자인 클러스터 사업 등 추진 배경과 진행 경과 등을 설명하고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또한 박윤국 시장은 2019년 재정분석 최우수기관 선정과 관련해 재정 건전성, 효율성, 책임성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포천시가 평화시대 남북경협 거점도시를 추진하는 동력을 얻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ASF 대응 현황과 지역 경기 침체에 따른 대책 방안에 대한 질의응답을 통해 박윤국 시장은 ASF와 각종 가축 관련 질병 예방을 위해 정부 차원의 시스템 구축에 앞서 각 지자체별 환경과 지형에 맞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선제적 방역 활동을 전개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지역 경제 침체를 살릴 수 있는 작은 불씨라도 살려 각 부서별 아이디어를 통해 동계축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고 시민의 많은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